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keeping장에서 행복한 언박싱하는 시간입니다. 이 아이들은 스피드 다육에서 왔습니다. 이번 주에도 스피드 다육에 예쁜 신상들이 많이 도착했습니다. 요런 아가도 왔어요. 요런 아가. 얘는 누굴까요? 여우꼬리입니다. 여우꼬리가 가성비 좋게 왔답니다. 이렇게 색감 예쁜 요런 아가도 왔습니다. 어떤 아이들이 왔는지 볼게요. 나의 사랑 멀로들, 그리고 묵둥이 파랑새도 왔습니다. 우와, 다육이가 많아서 한 화면에 잘 안 들어왔습니다. 맨 앞줄 먼저 볼까요? 이 아이는 플럼입니다. 와, 플럼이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 이 플럼은 맨 처음 제가 봤을 때 완전 녹빛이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주황주황하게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가까이서 보면 깨멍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플럼은 지금 9cm 포트에 있는데 이 아이 4,000원으로 왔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색감도 예쁘고 가격도 좋게 왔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두들레아 누비제나입니다. 두들레아 누비제나 이 아이가 지금 7.5cm 포트에 있는데 이 아이가 2,000원이에요. 깜짝 놀랐습니다. 이 두들레아 누비제나 이 아이는 이 정도 사이즈는 일단은 잘 보기도 어렵고요. 예전에는 가격이 엄청났었죠. 엄청났었고 지금도 엑스플랜트에 비교해보면, 검색을 해보면 요 누비제나가 큰 거, 좀 큰 거 2만원짜리 뭐 그 정도부터 시작하거든요. 이 정도의 귀여운 아담한 사이즈 별로 없습니다. 이 아이 7.5cm 포트예요. 종자 포트 아니고 7.5cm 포트에 아가 자구도 많은데 이 아이가 가격이 2,000원. 완전 대박이죠. 이 아이는 조그만 미니분에다가, 미니 롱분에다가 요 목대에 올라오게 분갈이 해주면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하엽이 많아갖고 하엽을 지금 못 뗐는데 아마 이 아이 받으시면 하엽 떼는 <laughs> 재미도 있지 않을까 싶고, 스피드다육 사장님이 이 아이는 정말 예쁜 아이, 얼굴 많은 아가 먼저 골라서 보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저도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 골랐는데 너무 이뻐요. 목대가 너무 좋아. 요 누비제나 이 아이 2,000원. 완전 가성비죠. 화이트 그린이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 아이 꼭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세요. 이 아이도 1년에 한 번씩 분지해 갖고 촉수를 늘려주면 정말 예쁘겠죠. 너무 예쁜 두들레아 누비제나 이 아이 2,000원으로 왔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파랑새 너무 예쁘죠. 세상에. 요 파랑새가 외두, 쌍두, 삼두 이렇게 왔습니다. 외두 2,000원, 쌍두 3,000원, 삼두는 4,000원. 완전 가성비입니다. 요 파랑새가 이렇게 예쁩니다. 5.5cm 종자포트 아니고 7.5cm 포트에 외두. 요 아이 색감도 너무 예쁘죠. 파랑새가 아니고 핑크새가 될 것 같은데 요 아이가 2,000원. 가성비 정말 좋죠. 보통 쪼꼬미 종자포트 따글따글하면 2,000원이잖아요. 근데 요 아이 7.5cm 포트에 외두가 2,000원이고요. 그리고 쌍두는 3,000원. 와, 이렇게 예쁜 쌍두는 3,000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정말 대박은 요 삼두가 4,000원. 완전 좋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파랑새 가격 너무 좋아요. 완전 묵었습니다. 하엽을 떼주면 목대도 꿀복지 나올 것 같은 이렇게 예쁜 파랑새 왔고요. 다음에 요 아이는 벤바디스 금입니다. 벤바디스 금 군생이 5,000원. 너무 좋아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6cm 포트에 있어요. 6cm 포트에 있는데 머리가 많아서 자꾸 옆에 아가들 다치니까 이렇게 7.5cm 포트에 이렇게 넣어 놓으셨더라고요. 기본은 4두였던 것 같아요. 보통 요 벤바디스 금이 종자 포트에 따글따글하면 얼굴 하나에 2,000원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군생이 5,000원이에요. 이런 군생, 벤바디스 군생 만나기 어렵거든요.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어여쁜 벤바디스 금 군생이죠. 이 아이 5,000원으로 왔답니다. 다음에 이 아이는 별의 눈물 백화예요. 별의 눈물 백화 5,000원인데요. 백화는 적화보다 이렇게 목대가 잘 올라오거든요. 이 아이들도 목대가 멋있는 아가들은 꼭 댄섬 분재하듯이 분재처럼 분갈이 하듯이 요 별의 눈물 목대 올라 있는 아가들 분재하듯이 좀 목대 올라오게 분갈이 해주면 예쁘고 또 꽃도 예쁘잖아요. 요 아이는 별의 눈물 백화 5,000원으로 왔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여우꼬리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여우꼬리 보셨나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여우꼬리는 엄청 큰 거 왜 커다란 선인장에 접목해 갖고 정말 여우 한 마리가 뒤에 앉아 있는 듯한 그런 디테일을 하고 있는 여우꼬리 많이 보셨잖아요. 근데 이런 여우꼬리는 또 처음 봤습니다. 요 아이 9cm 포트에 있는 요 여우꼬리 요 아이 5,000원이에요. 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얘가 정말 여우꼬리처럼 커다랗게 자라갖고 색감도 또 꼭 그 여우 색감으로 베이지 톤으로 그렇게 물들면 얼마나 귀여울까요? 너무 귀엽습니다. 요 여우꼬리 요 아이 5,000원으로 왔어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고요. 그리고 여기는 나의 사랑 멀로들. 요 멀로들 스피드 다육이 완전 초인기쟁이라서 들어올 때마다 완판되고 있는 멀로입니다. 요 멀로는 지금 9cm 포트에 있는 외두, 9cm 포트에 있는 요 멀로 외두는 3,000원. 요 아이 3,000원. 정말 많은 사랑 받았습니다. 지금 스피드 다육에서 요 멀로 시리즈 계속 나가고 있는데 2,000개도 더 판매한 것 같습니다. 갈 때마다 사장님이 한 10판씩 가져오는 것 같은데 갈 때마다 완판되고 있습니다. 7.5cm 포트에 있는 오렌지 멀로 쌍두는 3,000원.
와, 7.5cm 포트의 오렌지 멀로 쌍두는 3,000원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9cm 포트, 9cm 포트의 멀로 쌍두는 4,000원. 그러니까 얘가 3,000원이고요. 얘가 4,000원이에요. 어떤 아이가 가도 예쁜데 얘 오렌지 멀로는 조금 작죠. 사이즈가 7.5cm 포트에 있지만 얘를 또 대각선으로 재면 사이즈가 대략 9cm, 9.5cm 정도 하고, 여기 9cm 포트에 있는 요 멀로 너무 예쁩니다. 얘가 3,000원, 얘는 4,000원인데 이번 주에 더 대박이 나가고 왔어. 두두. 요 아이 멀로 쌍두. 세상에, 얘는 10.5cm 포트거든요. 근데 요 아이 6,000원인데요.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가 대략 13cm 합니다. 13cm 하는 멀로 쌍두 요 아이 6,000원이고요. 얘는 이렇게 색감이 살짝 들어오고 있는데 너무 예쁘죠. 세상에. 지금 이렇게 보면은 멀로가 쌍두인데 사이즈별로 가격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사이즈가 좀 차이 나죠. 3,000원, 4,000원, 6,000원. 멀로 너무 예쁜 멀로고요. 다음에 여기 또 예쁜 멀로 금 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완전 사랑스럽습니다. 9cm 포트에 있는 요 멀로 금은 6,000원입니다. 제가 색감이 예쁘게 물든 아이로 골라왔는데요. 요 멀로 금이 요즘 이렇게 핫핑크로 물이 들으니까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 요즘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에 의해서 이렇게 아가들이 예뻐지고 있습니다. 요 어여쁜 멀로금 요 아이 6,000원이고, 그리고 요 아이는 멀로 철화입니다. 요 멀로 철화는 4,000원. 사이즈 너무 좋고 완전 통통하고 물도 잘 먹고 너무 좋은 요 멀로 철화 요 아이는 4,000원입니다. 얘 6,000원짜리인 줄 알았어요. 와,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요 멀로 철화 4,000원. 이렇게 해서 멀로 시리즈가 왔습니다. 멀로 사랑 끝이 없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멀로들입니다. 너무 예뻐. 완전 가성비 멀로예요. 너무 사랑스러운 멀로 있고요. 다음에 화면을 좀 조정해 볼까요? 다음에 요 아이. 와, 요 아이도 대박이었습니다. 요 아이는 화이트팜 군생 8,000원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요 아이를 메인으로 촬영할까 고민했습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은데 얘가 8,000원이에요. 화이트팜이 어떻게 예뻐지는지 키워보신 분들은 다 아시죠? 화이트팜은 가격이 꽤 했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쉽게 떨어지지 않았었는데 최근에 들어서 올해 가격이 많이 떨어졌지 작년만 해도 가격이 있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 정말 2, 3만 원 했었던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아이가 8,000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가 살짝 백봉감이 있으면서 핑크핑크 물들면 너무 사랑스럽겠죠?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 작고 풍성한 화이트팜 군생 이 아이가 8,000원으로 왔고요. 다음에 요 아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얘는 블랙 주얼리 4,000원인데요.
세상에 손톱 색감 어디 나무랄 데 없는 블랙 주얼리입니다. 정말 보석 같지 않나요? 너무 사랑스러운 요 블랙 주얼리 4,000원. 저는 요 아이 못해도 5,000원 할 줄 알았습니다. 가격이 4,000원이라서 깜짝 놀랐어요. 너무 예쁘죠? 완전 강추 강추. 요런 아가 테이블에 하나 딱 있으면 정말 힐링되는 색감 아닌가요? 가격도 너무 좋고 사이즈도 좋고 너무 예쁩니다. 요 블랙 주얼리 완전 예쁜 요 아이 4,000원으로 왔고요. 다음에 요 아이는 에반이에요. 에반 군생인데 요 아이는 세상에 라인 봐요. 핑크핑크 물이 들었는데요. 요 아이는 수입되어서 온 아이예요. 수입되어서 왔고 지금 14cm 포트에 20,000원인데 얘는 수입되어 와서 수입 농가에서 이렇게 앉혀갖고 지금 뿌리가 내리고 있어요. 뿌리가 내리고 있는데 완전히 내리진 않았고 지금 뿌리가 막 나고 있는 단계라서 얘는 뽑아서 간다고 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얘 분갈이 해주고 싶습니다. 이렇게 사랑스럽게 라인이 핑크핑크 물듭니다. 너무 예쁜 에반 이 아이는 20,000원으로 왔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자구도 좋고 너무 예쁘죠? 아이고, 너 왜 넘어졌냐? 일어나, 일어나. 자, 너는 네 자리로 가고, 다음에 요 아이는 핑크 루비입니다. 요 핑크 루비 너무 예쁘죠? 요 핑크 루비는 9,000원으로 왔습니다. 요 아이는 지금 11.5cm 포트인가 그렇죠. 요 아이는 지금 사이즈는 대략 한 13, 14 요 정도 하는 것 같은데요. 너무 예쁜 핑크 루비 군생이 9,000원으로 왔습니다. 아이고, 하엽 봐. 하엽 떼줘야 되겠습니다. 지금 언뜻 이렇게 보니까 목대도 좋습니다. 요 아이가 따글따글해지면 정말 루비처럼 너무 예뻐지잖아요. 요 완전 묵어갖고 이 정도 색감을 보여줍니다. 이 정도 색감이 나오려면 정말 오래 키워야 돼요. 요 핑크루비도 맨 처음에는 완전 초록색이잖아요. 초록색에 살짝 라인만 있는 아가들도 있는데 이 정도 키우려면 정말 오랫동안 키워야 되는 완전 묵둥이 핑크루비 군생 요 아이는 9,000원으로 왔답니다. 그리고 옆에 너 나와봐, 나와봐. 요 아이는 아트델리 사두 군생이에요. 요 아트델리는 원래 12,000원짜리인데 이번 주에 사장님이 특가로 해서 10,000원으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목대 좋죠. 얘는 아기 때 적심해서 이렇게 목대를 만들었고요. 와, 요 아이가 살짝 백분감이 있으면서 라인이 핑크로 물들면 너무 예쁘고, 이 아이는 롱분에다 분갈이 해주면 좋고요. 좀 나는 공간도 여유 있고 그렇다 하시면 두 포트 합식해주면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여쁜 아트델리 이 아이 원래 10,000원짜리인데 이번에 특가로 해서 10,000원으로 와, 왔습니다. 너무 예쁜 아트델리 10,000원이고요.
다음에 오늘의 마지막 주인공은 레드콘 금. 레드콘 금 쌍두 이 아이는 8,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살짝쿵 3번 금기가 있더라고요. 여기도 살짝쿵 금기 있죠? 살짝 금이 아주 강하진 않고요. 3번 금처럼 살짝쿵 있는 요 레드콘 금, 요 아이 전부 다 쌍두였고요. 요 아이는 8,000원으로 왔습니다. 레드콘은 키우기도 순둥순둥하고요. 엽상 반짝반짝하고 라인 붉게 물이 들어서 어여쁜 아이인데요. 살짝쿵 금 있는 아가들만 선별해서 나온 것 같습니다. 레드콘금 쌍두는 8,000원으로 왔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스피드다육에서 온 아가들 언박싱 마쳤고요. 저는 분갈이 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